안녕하세요, 명아리 입니다. 우선은 이 주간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저를 봐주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저를 보고서 이제 다이어트 동기부여가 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조금 더 영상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주기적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저한테 궁금했던 것들을 많이 질문해 주셨는데요. 음, 간단하게 큐 앤 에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살은 언제부터 그렇게 많이 쪘나요? 음, 저는 일곱 살 때, 그러니까 유치원에 들어갈 때부터 살이 점점 찐 것 같아요. 어른들은 이제 나중에 키가 크면은 살이 빠질 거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결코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아니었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계속 비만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말들을 믿지를 않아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음식이 지분을 많이 차지했나요? 일단은 기름지고 맵고 짠 음식, 그리고 달콤한 음식, 그런 음식들을 좋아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피자, 치킨, 콜라, 사탕 등 이렇게 패스트푸드 같은 거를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 살이 쪄서 상처받은 적이 있나요? 음, 비만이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살이 찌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학창시절에 친구들한테 많이 놀림도 받았고요. 주변에서 안 좋은 눈으로 쳐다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막 크게 상처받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인생 최고의 몸무게와 최저 몸무게. 음, 유치원 때 들어가기 전이 아마 가장 최저 몸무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인생 최고의 몸무게는 어, 두 달 전에 이백십삼 킬로그램를 찍은 게 인생 최대 몸무게라 생각해요.
다섯 번째 질문, 옷은 어디서 사시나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매장에서는 옷을 살 수 없어요. 그래서 빅사이즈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의류 사이트에서 옷을 구매한답니다. 그런 데서 옷을 사면은 아무래도 좀 비싸요. 빅사이즈 옷을 사면은 아무래도 원단이 좀 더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한 삼만 원, 사만 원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인들보다 옷 살 때 좀 더 비싸게 주고 사는 편이에요. 여섯 번째 질문, 식단이랑 먹고 있는 다이어트 제품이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일단 식단은 하루에 다섯 끼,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먹는 게 일반인들 식단이잖아요. 근데 저는 아침, 간식, 점심, 간식, 저녁 이렇게 총 다섯 끼를 먹어요. 그리고 다이어트 제품을 먹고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일단 다이어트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제품 이름은 티알 구십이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다이어트 할 때 얼마까지 써보셨나요? 효과는 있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수천만 원까지 써봤어요. 그 누구보다 많이 써보고 그 누구보다 많이 해봤고요. 효과는 그렇게 크게 보지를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몸으로 <laughs> 다이어트를 하고 있죠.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살을 빼면은 가장 해보고 싶은 게 뭔가요? 혹시 가고 싶은 장소나 입고 싶은 옷이라도 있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에버랜드를 한번 가보고 싶어요. 남들은 흔히 갈 수 있는 거라 생각하지만 저한테는 흔히 갈 수 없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입고 싶은 옷은 청바지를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 청바지를 입어보는 게 제 소원이고, 정장을 아버지랑 같이 맞춰서 입는 게 제 소원이에요. 그리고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마지막 질문이에요. 지금 먹고 있는 다이어트 제품을 남들에게 추천해줄 정도로 효과가 좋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제품이 제가 살면서 먹어왔던 다이어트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다이어트 제품을 먹는다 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다이어트 제품을 먹으면서 운동이랑 식단을 병행해야지 살이 빠지는 거예요. 다이어트 보조 제품은 어디까지나 보조 제품입니다. 저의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도 같이 저랑 다이어트를 하고 있고요. 제 친구랑 같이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한테 궁금했던 것들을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어떤가요? 많이 도움이 됐나요? 앞으로도 열심히 다이어트 하는 모습을 꾸준히 주기적으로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들 봐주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 제 꿈은 전국에 대한민국의 비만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열심히 활동하는 것입니다. 이상 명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